어, 사랑하는 성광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로 인사드립니다. 어, 사순절의 세 번째 주간 평안하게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어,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사순절을 더욱 은혜롭게 만들어드릴 묵상과 나눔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목사님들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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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어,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사순절을 시작할 때만 해도 어, 한 겨울이 굉장히 이렇게 짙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벌써 이제 사순절 삼 주차가 되니까 어, 봄이 좀 완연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목사님들 어떠세요?
아, 네. 이 날도 따뜻해지고 이 울산의 봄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는데 저로서는 얼마나 이 아름다운 봄이 찾아올까 좀 기대가 되고 어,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아, 저도 정말 기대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우리 가까운 태화강 국가정원이 어떻게 될지, 또 꽃이 많이 만발하면 아내와 함께 산책도 어, 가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사순절인데 이렇게 막 놀러 다녀도 <laughs> 어, 태화강 산책하고 그래도 되는 건가요?
어, 근데 뭐 우리가 사순절을 뭐 경건하게 보내야 되는 것은 맞겠지만 우리가 뭐 지나치게 이렇게 쾌락적으로 막 즐거움을 추구하면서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가볍게 가족들과 함께 산책하고 이렇게 뭐 산림욕을 누리는 것은 필요한 어, 일인 것 같습니다.
음,
어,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가족들이랑 같이 태화강 산책 같은 활동하면 마음이 아마 차분해지고 좋을 것 같아요.
음,
요게, 요게 태화강이라고요, 목사님?
어,
어, 태화강입니다.
<laughs>
태화강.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와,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양귀, 양귀비꽃. 아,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가족들하고 사순절 묵상집으로 함께 묵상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태화강에 가서 돗자리 펴고 온 가족이 묵상을 함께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미 태화강을 한번 갔다 왔잖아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제가 커피도 사드렸고.
<laughs> 봄에, 봄에 꽃 폈을 때도 한번 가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목사님.
네,
맞아요.
<laughs>
다음에도 우리 꼭 한번 어, 가는 것으로 하고요. 이제 좀 우리 사순절 묵상을 한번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김 목사님부터 한번 나눠주실까요?
네, 어, 저는 지난 화요일 말씀인 고뇌라는 말씀이 참 은혜가 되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죽음을 앞두고 고뇌하시는 그 장면들을 보면서 어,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고뇌하시면서 갈등하시면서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가시잖아요. 어, 이 신앙생활이 정말 평안한 길이 아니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마음을 새겨보게 됐고, 이 믿음의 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한다는 것을 어, 마음에 새기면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 지난 수요일 말씀, 이 묵상집 사십 페이지에 있는 보호자라는 말씀이 은혜가 됐는데요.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뿌린 그 부은 마리아의 얘기였는데 이날 새벽 설교 말씀에 좀 은혜가 많았습니다.
음.
뭐냐면 맞습니다.
제가 설교했는데? <laughs>
<laughs> 아, 저는 늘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에 은혜를 받겠습니다. 근데 유독 이날 더 은혜가 됐던 게 뭐냐면 가성비의 우상, 가룟 유다가 말한 그 가성비의 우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과 대비돼서 하나님께 무리하는 마리아의 모습이 이렇게 느껴지면서 무리하지 않으면 닿을 수 없는 게 있구나.
음.
예수님의 죽음을 아직 몰랐지만, 마리아가 몰랐지만 자신을 넘어서서 무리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순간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는 영광을 경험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일부터 이제 청소년부도 예수님의 밤이라는 고난설교 시리즈가 진행되는데 또 첫날 같은 본문이어서 더 큰 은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우리 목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그날 설교를 되게 잘한 것 같네요. <laughs> 근데 뭐 제 설교도 제 설교지만 요즘 그 두 분 설교가 굉장히 좋다는 소문이 성도들 가운데 이렇게 많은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묵상이 어, 깊어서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의 묵상도 많이 궁금한데요. 댓글을 읽으면서 또 저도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아직 나누지 못하셨던 분들도 이번 주에는 용기를 내서 받은 은혜를 꼭 댓글로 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어, 어, 이 목사님, 우리 교회 학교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학부모 세미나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많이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준비가 어떻게 좀 잘 되고 있습니까?
아, 네. 벌써 학부모님들의 신청이 거의 마무리가 돼서 많이 들어왔는데요. 이게 반응이 뜨겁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뷔페를 <laughs> 부른 것이 효과가 있지 않았나 또 싶은데,
어, 역시 먹는 거.
네.
네, 이제 저랑 왕 목사님만 준비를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뭐 두 분이야 워낙 뭐 교회 학교에서 이렇게 사역의 경험도 많고 또 여러 노하우들이 있어서 아마 잘 준비가 될 것 같고요. 아주 좋은 세미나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그 부모 세미나를 통해서 교회 학교 분위기가 이렇게 확 살아나고 또 우리 성광의 젊은 가정들이 어, 믿음의 가정으로 잘 세워지면 좋겠습니다. 어, 또 김 목사님, 우리가 또 다다음 주에는 또 다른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는데 전도 세미나죠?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아무래도 외부에서 오는 세미나이기도 하고 또 이번에 토요일에 진행되는 건 좀 부담이 되시는지 조금 참여가 좀 저조한 것 같습니다.
네. 어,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세미나를 많이 경험해보지 못하셨기 때문에 약간 좀 어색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친구가 사역하는 교회에서 이 세미나를 한번 진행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막 저한테 정말 막 강력 추천하더라고요.
음.
이게 전도를 어려워하시고 또 두려운 마음이 많으시던 성도님들의 생각이 세미나를 통해서 많이 바뀌고 전도를 쉽게 도전할 수 있게 됐다, 이런 피드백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내일이 신청 마감일이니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성도님들 내일 모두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과 삼 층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우리 일 층 아크릴함에 꼭 넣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중직자분들, 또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그리고 순장님들 모두 빠지지 마시고 좀 우리 책임감 있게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가 전도를 캐치프레이즈로 삼고 있는데 이번 세미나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목사님, 근데 올해 우리 교회가 전도에 중점을 두고 사역을 진행하고 있잖아요. 앞으로의 전도 사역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좀 진행이 될까요?
어, 올해 우리 교회 여러 가지 좋은 기회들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작년에 리모델링 이후에 교회를 찾아오시는 새가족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또 우리가 네이버 블로그와 플레이스를 시작하면서 검색도 많이 늘어나고 있죠.
네네. 뭐 울산 남구교회 또는 울산 신정동교회 같은 검색어로 유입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지역에 이사 오시는 분들이 검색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또 교회 주변에 아파트들도 막 입주가 진행되고 있고, 또 우리 이 옆쪽에 보면은 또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가 오픈하면 그곳에서 일하시는 분들, 또 어린이 도서관 등 시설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질 예정이라서 우리 교회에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 전하기에 좋은 기회를 우리가 놓칠 수는 없겠죠.
네, 이번에 전도 공모전에 올라온 전도 아이디어 중에도 좋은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뭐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 방문자들을 대상으로 물이나 음료를 나눠준다든지 또 버스 정류장을 다니면서 전도하는 방법 등등 좋은 전도법이 많이 있던데요.
어, 그렇군요. 그런데 우리 전도공모전 시상은 혹시 언제 하나요?
어, 해야죠. 이제 부활절을 기점으로 우리 교회가 어, 전도를 위한 위대한 이제 출발을 시작할 텐데 그 시점을 잘 맞추어서 시상도 하고 전도 사역도 어, 출범할 예정입니다.
어.
어, 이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또 우리는 부활한 예수님과 함께 전도하고 뭔가 이 사도행전이 시작되는 <laughs> 그런
<laughs>
어, 그렇죠.
느낌이 드네요.
오.
네.
어.
아니, 우리 이 목사님 또 전도 감성이 폭발하시는, 폭발하고 계시는데요.
<laughs> 아, 전도도 감성인가요?
어. 어.
어, 우리 이 목사님만 폭발하지 말고 우리 성광 가족들 모두도 우리 전도 감성이 폭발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우리가 복음 전도가 활성화되는 우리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 제가 기도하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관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버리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나이까. 우리가 주님의 목숨값으로 새 생명을 얻었고 그렇게 주님의 자녀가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성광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이번 사순절을 통하여 십자가의 영광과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셔서 우리의 인생 전체를 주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단순히 성경 책 안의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십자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음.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새봄이 깊어가고 하나님의 은혜도 깊어가는 사순절 세 번째 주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사순절 가운데에도 봄이 찾아오듯 예수님의 음성이 찾아와 더욱 깊어지는 신앙, 더욱 굳건한 믿음을 세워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주일 예배로 기쁘게 뵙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